Ideal ist es natürlich nicht, wenn Sie jetzt so lang gehen.
Okay, ja. Mindestens 2 Tage.
Nach 2 Tagen muss es besser werden dann. Ja,
Ja, und dann schaue ich, ob ich weitermachen soll.
네, haBBier입니다. 오늘은 안타깝게 좋지 못한 아침입니다. 아니, 다름이 아니라 제가 어제도 그랬고 <laughs> 계속 무리하게 뭐 걸어왔잖아요. 근데 지금 양쪽 종아리가 시뻘개져가지고 그래서 막 따끔거리고 화끈화끈 그 열감이 있는데, 이게 그냥 저는 그러니까 처음에 제가 막 그 무릎 보호대랑 발목 보호대를 너무 꽉 매여가지고 얘네가 그런데 쓸려가지고 피부가 조금 데미지가 입었구나만 생각했고, 이게 너무 계속 쓸리는 느낌이어가지고 아예 그 보호대를 안 하고 그냥 다녔는데, 그래도 이게 뭐 진전이 없는 거예요. 쿨파스 바르고 뭐 밤에 도착하면 차가운 물 뿌려주고 막 했는데도 뭐 이게 붓기가 가라앉을 생각을 안 해가지고 이건 뭐 다른 건가 싶어가지고 인터넷 찾아봤는데 봉와직염? 그 증상이랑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아는 지인분 중에 정형외과 의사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사진을 보시더니만 봉와직염 맞는 것 같다고, 지금 이게 뻘겋게 올라와가지고 부은 것도 그렇고 증상 그 <laughs> 제가 인터넷에 찾아본 그 증상이 똑같아가지고 그 맞는 것 같아 해가지고, 병원이 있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일단 15분 걸어서 버스를 타면 그 어떤 어느 작은 마을에 거기에 약국이랑 병원이 있어서, 근데 병원이 여기 그러니까 독일이 거의 예약제여가지고 갑자기 가면 이게 받아줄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병원에 가서 의사 처방을 받으면 항생제 먹는 게 제일 좋고, 그게 불가능한 경우라면 그냥 약국 가서 소염제라도 사가지고 먹고, 그리고 뭐 마트 같은 데 가서 얼음을 사가지고 얼음 여기 얼음 찜질 해주고 발 높이 들고 자고 그런 식으로 한 2, 3일은 적어도 걸으면 이게 더 이게 뭐 악화되지 좋아지진 않으니까 그렇게 말을 하셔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사실 계속 아팠어요. 근데 말했다시피 이게 그냥 그 피부 쓸려서 그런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거죠. 그러니까 아침에는 발목도 아프고 여기도 계속 아픈데 그냥 걷다 보면 좀 무뎌져요. 사실 그러면 안 되는 거지. 그래서 뭐 의사 선생님이 그러셨으니까 말을 들어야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저는 지금 시간이 11시 15분이거든요. 그 전에 좀 뭐 좀 먹었고 샤워하고 짐 싸서 이제 슬슬 그 버스 타는 데까지 15분 걸어야 된다고 하거든요. 버스를 타고 약국을 들리던지. 근데 또 지금 병원이 12시에 닫고 4시에 다시 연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물파스를 뿌려놓은 다리 상태입니다. 여기 전체가 붉죠 지금. 뭐 이거 발톱 보라색으로 된 거는 좀 괜찮아졌는데, 여기도 사실 왼쪽이랑 비슷했는데 그래도 왼쪽에 비해는 조금 호전이 된 것 같아요 지금. 아무튼 이제 좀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15분 걸어야 되니까 선크림도 좀 바르고. 여기가 숙소였습니다.
근데 주소 찍혀 있는 게 저기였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어딘지 몰라서 어제 좀 헤맸었어요. 지금 정말 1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고 버스를 타기 위해서는 지금 나왔는데 1시간 동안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그냥 어디 앉아있기도 뭐하고 해가지고 그 거리가 딱 걸어서 1시간 거리라니까 이 정도는 뭐 여태까지도 뭐 참고 걸었는데 오늘 내일 하고 아마 모레까지 조금 휴식을 취한다고 생각을 하면 뭐 이 정도는 좀 걸어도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미련한 건 알고 있는데 지금 날도 덥고 한데 어디 가서 앉아있을 데도 없고 여기는 진짜 깡촌 중에 깡촌입니다. 그래서 그냥 그 약국까지는 1시간 거리 걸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 약국까지만 가보자. 말했듯이 독일은 다 예약제라서 환자를 안 받는 경우도 있거든요. 빈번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오래 기다리면 받아주는 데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한번 가서 나 이거 확인 좀 해주고 항생제 좀 처방해 줄 수 있는지 한번, 물론 뭐 진단은 의사가 알아서 해주겠지만 지금 뭐 기분 좋게 걷고 있습니다. 여기 뭐 풍력 발전기, 저기 앞에는 말. 저는 이거 뭐 안대 같은 거 씌워놓은 줄 알았는데 얘네들이 지나갈 때마다 저를 막 쳐다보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얘네들이 그렇게 소리에 민감하나 싶었는데 보니까 선글라스 같은 건가 봐요. 역시 오늘도 아주 평화롭네요. 근데 아까 저 자고 있는데 막 빗소리가 엄청 떨어지길래 밖에 보니까 비가 엄청 오더라고요. 아, 이게 비가 오던 날씨가 맞나? 아마 저기 보이는 저 마을에 약국이랑 병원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은 그래도 대부분 내리막길이네요. 병 주고 약 주고가 이런 건가? 독일 생활을 10년 하면서 느끼는 거는 독일은 아직도 아날로그를 추구해가지고 요즘에는 그래도 온라인으로 뭐 행정 처리 같은 게 가능한 게 생겼는데 아직까지도 직접 찾아가야 되거나 아니면 편지를 써야 되는 경우도 많고, 그러니까 되게 여유로워요. 그 행정 업무 보시는 분들이 거기는 그분들이 왕이어가지고 예를 들어 그 운전면허를, 한국 운전면허를 독일 면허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하려면 대사관이나 영사관 가가지고 면허증 번역 공증을 받아서 그걸 가지고 청에 가면, 관청에 가면 걔네들이 그 자료를 가지고 처리해가지고 독일 면허증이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그 예약을 신청하는 것 자체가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이 걸렸어요. 그러니까 그걸 받는 게 아니고 신청을 하는 것 자체가 한 달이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일단 거기 가서 다 냈죠. 다 제출을 했죠. 그래서 이거 얼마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물어보니까 3개월은 잡아야 된다고, 지금 밀려있는 게 너무 많아서 네 면허증이 나오려면 3개월 정도 있어야 된다고 해서 네, 하고 왔습니다. 이게 제가 이거 국토대장정 출발하기 전날에 신청을 하고 온 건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것도 있고, 여기는 뭐 공기도 좋고 뭐 여유롭고 막 여기 독일 이렇게 시골이 아니어도 도시만 해도 막 사람들이 조금 여유롭긴 해요. 해 나오면 밖에 나가서 해 즐기고, 한국은 그거에 비해는 많이 바쁘죠. 많이들 사람들이 많이 바쁘게 일하고 하는데, 근데 정말 편의성 측면에서는 한국만큼 좋은 나라가 없는 것 같아요. 뭐 배달 문화도 그렇고, 그리고 그 한국인의 빨리빨리, 그게 진짜 그게 얼마나 얼마나 대단한 건지. 저는 여기 <laughs> 나와서 정말 한국 가끔 자주는 못 가니까 뭐 한 1년에 한 번, 2년에 한 번 뭐 그렇게 갔었는데, 정말 모든 거를 인터넷으로 할 수 있고 스마트폰으로 해결할 수 있고, 그리고 <laughs> 모든 행정 업무가 그냥 그날 끝나니까, 그 저 처음 독일 왔을 때는 집에 인터넷 까는 것 자체도 한 달 후에 기사님이 와가지고 그걸 해주시고 갔거든요. <laughs> 그런 것도 있고 정말 정말 대단합니다, 여러모로. 여기는 일하는 사람이 좀 왕이어가지고, 그와 반대로 한국에서는 일하는 사람들은 너무 힘들잖아요. 그런 서비스 제공하시는 분들은 그런 식으로 빨리빨리 안 하면 막 그러면 컴플레인 바로 들어오기 때문에 한국은 일하는 게 너무 힘들지만 그 소비자로서는 진짜 최고의 나라가 아닌가? <laughs> 요즘에는 뭐 웬만한 건 다 구할 수 있던데요. 맥주도 그렇고 다 수입이 돼가지고 요즘에는. 지금 드디어 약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Es ist auch gerötet. Ja, also
Und angeschwollen und es schmerzt.
ich würde mir das vom Arzt mal anschauen lassen. Ja, wir haben schon Hausärzte, die können das schon anschauen. Da muss man aufpassen, wenn das so rot gerötet ist und so geschwollen, dann muss man schauen, dass das nicht irgendwie Thrombose oder sowas ist. Gell?
Ja.
Oder dass ein Muskelriss oder irgendwas ist. Das muss man schon unbedingt anschauen lassen.
오케이.
Die Kollegin ruft mal schnell beim Arzt an, ob die auch über Mittag da sind.
Also ab 16 Uhr wäre der Arzt da.
뭐?
In der Bräugasse. Ich zeige Ihnen das. Wenn Sie mit rausschauen, dann zeige ich Ihnen, es ist nicht weit von hier.
방금 그 약국을 갔다 왔는데 그 약사들이 그렇게 빨갛게 달아오르면 일단 의사를 먼저 찾아보는 게 낫겠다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가장 가까운 병원에 전화를 해줬어요. 저 때문에 전화를 해줘가지고 그러니까 4시가 되면 거기 가서 진료를 받아봐라. 원래 근데 독일 병원은 다 예약식이어가지고 걱정을 했는데 뭐 4시 되면 거기 가서 기다리면 된다고 하니까. 오늘 점심 되너텔러입니다. 케밥을 빵 없이 이렇게 넓게 샐러드랑 고기랑 감자튀김 이렇게 해가지고 소스 위에 뿌려주고 하는 메뉴입니다. 9.5유로였을 거예요. 그러면 14,000원 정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맛있는데 좀 짜요. 짠 건 사실 회 씹으니까. 근데 고기가 좀 많이 짜긴 하네요. 다행히 병원이 붐비진 않아가지고 한 20분 정도 기다리면 의사 선생님을 만나볼 수 있을 거라고 하네요. Und dann habe ich das, also, oh, ja, das habe ich nicht gemerkt, aber irgendwie während des Schlafens habe ich ganz viel geschwitzt und so.
Oh je, das Das tut weh, oder? Haben Sie Fieber? Haben Sie schon geschwitzt, oder?
Ja.
Haben Sie eine Wunde da, eine Verletzung gehabt? Ziehen Sie mal das Ding mal aus.
Eigentlich nicht.
Oder komm, Sie sind mit kurzen Hosen immer unterwegs, oder?
Keine. Nee, nur mit dir.
Lange.
Ja, nur mit dir.
Also es kann nicht von der Sonne kommen.
Nee. Vielleicht, also ich musste auch im Wald laufen, wo ganz viele Unkraut und auch Insekten waren.
Hm. Wie lange haben Sie das schon so? Seit ein, zwei Tagen oder schon länger?
So, nee, ja, schon länger. Und, nee, es tut weh.
Juckt es auch?
Also, es ist warm.
Es tut weh, oder? Entzündet es, ja? Ja, es entzündet, ja.
Es liegt an Infektion, oder?
Ich denke schon, dass es eine Infektion ist, ja.
Brauche ich kein Antibiotikum oder so?
Ich denke schon. Besser ist natürlich vielleicht kühlen, Alkoholumschläge, ja, feucht, kalt, ja.
Mhm.
Ideal ist es natürlich nicht, wenn Sie jetzt so lang gehen.
Okay, ja, das ist wichtig.
Ha?
Deshalb habe ich vor, also wenn ich so ein Antibiotikum von Ihnen bekomme, zumindest 2 Tage.
Ja. Nach 2 Tagen muss es besser werden dann, ja.
Ja, und dann schaue ich, ob ich weitermachen soll oder nicht.
Aber ja.
방금 의사 선생님이랑 진료 마쳤는데 너 오늘 숙소는 어디냐 해가지고 여기 좀 가야 된다. 그래서 근데 여기 사시니까 아무래도 여기 교통이 아주 쉐시라는 거를 아시고 계시니까 전 여기서 뭐 기차를 두 번 갈아타면 뭐 1시간 반 걸리더라고요. 아니면 걸어서 3시간 가든지. 걷는 건 저도 좀 아닌 것 같아서 아 정말 히치하이킹을 해야 되나 좀 고민 중이었는데 의사 선생님이 그럴 거면 일단 이거 <laughs> 약국 가서 약 타와가지고 일단 기다려 보라고 <laughs> 본인이 그 환자 중에 그쪽 방향으로 가는 사람 있으면 좀 태워달라고 한번 <laughs> 물어보시겠다고 그런 식으로 하셔서 꼭 이거 약 타서 다시 와 <laughs> 이렇게 하셔가지고 아 진짜 너무 감사하게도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그 항생제랑 소염제 구매하고 그 다음에 다시 그 병원 한번 가보겠습니다. 과연 저를 태워주실 은인이 또 계실지. 방금 그 의사 선생님이 처방해주신 항생제랑 소염제 받아왔습니다. 일단은 뭐 그 받자마자 본인한테 오라고 하셔가지고 지금 여기서 대기하고 있는데 일단 항생제를 총 6일치 주셨어요. 6일치. 아침 저녁으로 밥 먹고 나서 복용하라고 하셨고 소염제는 하루에 3번 피로에 의해서 먹으라고 하시는데 일단은 약을 복용을 하면 이거 빨개진 것도 나아지겠죠. 적어도 이틀은 쉬어야 하지 않을까 싶네요. 저는 방금 의사 선생님 말대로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정말 <laughs> 환자분들 중에 한 분이 저를 그 근처에 살아가지고 가는 길이라서 태워주신다고 해가지고 또 염치불구하고 도움 받고 왔어요. 이 근처에 있는 슈퍼에 내려주셔가지고 오늘 저녁에 먹을 거 간단하게 샀고, 아 진짜 차 타고 오니까, 차 타고 오면 진짜 금방이에요. 이거를 야, 항생제 받았으니까 일단 뭐 6일 주셨지만서도 한 2, 3일 쉬었다가 다시 출발해야 되지 않나. 아무튼 내일이랑 앞으로 어디서 쉴지 최대한 저렴한 숙소를 구해서 거기서 이틀이든지 3일 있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장기 레이스인데 처음에 아무것도 모르고 막 덤벼들었다가 지금 이렇게 호되게 당한 거니까 남은 시간이라도 준비를 잘해서 가야겠죠? 빨리 진짜 발목도 원 컨디션 찾고, 이거 염증도 지금 얼음 샀거든요. 얼음 해가지고 그 위에 발 올려놓고 최대한 이 염증을 빨리 잡도록 하겠습니다. 와, 집이다. 바로 앞에 맥주를 파는 것 같은데, 맥주 정말 마시고 싶지만 항생제 복용을 해야 하기 때문에 안 먹도록 하겠습니다. 집이다. 뚜루루루뚜 뚜루루. 넓직한 침대와 공간이 꽤 넓네요. 샤워 시설도 괜찮고 좋아요 사실. 이것도 한 7만원 하는 곳인데, 아니 근데 여기 앞에 너무 음식점이랑 맥주 파는 거 너무 잘 돼 있어가지고 사람들 지금 날씨도 막 사실 끝내주고 이 앞에서 다들 맥주 한잔 하면서 밥 먹고 계시던데, 아픈 사람이니까 항생제 먹고 빨리 낫겠습니다. 물이랑 얼음 샀고요. 얼음 찜질용 얼음, 블루베리 샀고요. 납작복숭아, 이게 지금 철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생제 먹기 전에 지금 배는 진짜 안 고픈데 뭐라도 먹어야 될 것 같아서 삼각김밥 팔더라고요. 삼각김밥. 근데 한국 국뽕. 근데 이게 한국 거 아닐 텐데. 아무튼 이거 연어, 그거 에다마메 콩, 그리고 치킨 데리야키, 그리고 단백질 섭취를 위해 참치 통조림.
A few moments later.
오늘 사실 많이 걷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숙소 오면 이렇게 퉁퉁 부어가지고 만지면 아프고 뭐 피부 염증이라고 하시니까 항생제 먹고 휴식을 취하라 하셨으니까 오늘은 일단 저녁 먹고 항생제 먹고 얼음 찜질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엄청 차갑네요. 와우. 아 진짜 종아리 뒷부분이 땡땡해요. 땡땡해. 와, 이거 그냥 방치했으면 더 안 좋았을 텐데 그나마 하루빨리 항생제를 처방받아서 다행이네요. 전 휴식을 취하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이거 피부 쓸림 때문에 그런 줄 알고 염증이었네요. 아무튼 항생제 먹고 빨리 나 씨.